자, 오늘은요 입고 소식을 조금 해드릴게요. 저희가 여기 보여드려야 되나? 요게 이 창고가 사실 한 400평이 넘습니다. 이 어마한 창고가 무너져 있었기 때문에 이 야드에 이 창고 안에 있는 게 밖으로 다 나와 있어야 되고 뭐 그래서 물건이 수급이 안 됐었어요. 물건을 못 갖다 놨지요. 그래서 이제 지금 다 들어왔습니다. 자갈도 보면 여기 이제 자갈도 이렇게 다 들어왔어요. 요거는 그레이 자갈이고요. 여기는 백자갈, 요거는 백자갈, 그 다음에 여기는 흑자갈, 흑자갈이고요. 그 다음에 오색자갈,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오색자갈, 오색자갈은 이렇게 중국에서 오는 건 검게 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레드 자갈. 이 자갈들도 이제 다 들어왔고요. 이쪽에 보시면 스틸 패널, 이 스틸 패널도 다 들어왔습니다. 스틸 패널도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타일이 이렇게 다 들어왔죠. 타일이 600각이, 야, 이거는 타일이 이게 600각 지금 할인에 아직 가격을 안 올렸어요. 요게 구매하실 분들 괜찮고, 사구석, 블랙 사구석, 블랙 사구석도 이렇게 다 들어왔고요. 디딤석, 그린 마블 자갈도 들어왔어요. 이건 마블 자갈이라고 굉장히 어렵게 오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왔고요. 송이 자갈, 요거는 레드 송이 자갈이고, 저거는 블랙 송이 자갈이고, 이렇게 이제 다 들어왔죠. <laughs> 많이 아직도 비어 있긴 하지만 제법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하고, 요거는 저희 합성 그 홍고 파벽돌이랑 청고 파벽돌이랑요. 뉴타일 가장 많이 쓰이는 요 뉴타일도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개비온이 들어왔네 또. 개비온은 이제 개비온이 지금 한참 없었거든요. 다시 올려야 되겠네. 개비온이 다시 이제 충전이 돼서 들어왔습니다. 개비온이 들어왔어요. 저희가 이제는 이 창고 안에 그래도 아직 다는 못 채웠어요. 저희 품목 다는 못 채웠지만 창고 안에 있는 품목이 이렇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이제 자재를 보여줘야지. 밖에가 중요하죠. 밖에가. 요 밖에는 이거 채우느냐고 지금 요즘 힘이 듭니다. 자금도 한번 딱 묶였다가 풀려야 되니까. 자, 굴림 담장 이렇게 들어왔고요. 요건 블랙 디딤석이에요. 블랙 디딤석은 이건 6개월에 한 번씩 발주하는데 얼추 나갔어요. 블랙 디딤석. 그 다음에 개비온. 보시다시피 개비온, 이렇게 개비온이요. 개비온이 다 들어왔고, 와, 이번에 이게 너무 이쁜 게 들어왔어요. 정원석이.
보여드릴게요. 정원석인데 요렇게 구멍이 요렇게 이쁘고 깨끗한 게 잘 안 들어오거든요. 근데 요즘 베트남 수급이 안 됐다가 그래서 그랬는지 아주 이쁜 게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정원석이 들어왔고요. 뭐 보드블럭이야 저희가 이제 한국에서 들어오는 거니까, 한국 공장에서 찍는 거니까. 그리고 요거 디딤석 그냥 판재예요. 300에 30cm, 60cm, 30cm, 60cm 들어왔고요. 이거는 T수가 50T예요. 50T라서 500에 500이에요. 주차장에 깔 수 있는 디딤석이고, 요 옆에 거 요거는 600개 600. 요거는 30T예요. 60cm, 60cm 현무암 판재입니다. 많이 들어왔죠. 이제는 사러 오셔도 됩니다. 굴림담장이 이거는 계속 있어야 되는 제품이니까 굴림담장하고요. 굴림부정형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야, 보시면 이쪽에서 보시면 얼마큼 들어왔는지 보일 수가 있어요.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일반 부정형이에요. 일반 부정형. 이제는 전시장에 오셔도 예전에는 오셨다가 그냥 가시는 경우가 많았죠. 물건이 저희가 없는 경우가 있어서. 근데 이제 회원님들 오시면 대부분의 커버가 가능하리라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화강석 종류 조금 더 소개를 해 드릴게요. 화강석은 요거는 가장 화강석 디딤석 가장 많이 쓰이죠. 근데 요게 너무 예뻐요. 이 호피석이라고, 요 되도록이면 화강석 디딤석도 좋은데 조금은 비싸지만 호피석 베이지, 요런 베이지 색깔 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베이지 색깔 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돌 중에. 그래서 너무 예쁜 딜에. 이거는 저희 TM 화이트 바닥 자재예요. 데크용입니다. TM 화이트라고 너무 예뻐요. 뻔어쳐 놓으면 이렇게 표면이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얘는 데크로, 고급 데크로 쓸 때 쓰고요. 요거는 혹두기 사구석이라고, 혹두기예요. 혹두기. 그렇게 해서 받침대나 의자 같은 거 쓸 때 쓰는 거고요. 이제 거의 요거 엣지 디딤석도 들어와 있어요. 엣지 디딤석. 여기를 제가 이름 지은 거거든요. 그냥 이름이 저희는 엣지 디딤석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잔다듬을 쳐 있고 요 부분은 조금 모양을 내느냐고 이쁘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안 미끌게 하느냐고. 그리고 맷돌은 유명하지요. 저희 맷돌은 요 특히 맷돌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옵니다. 예전에는 맷돌은 수거를 해왔었는데 그런 분량이 너무 많이 나요. 그리고 경계석 종류들 싹 들어와 있고요. 경계석은 원래 물류장에서 나가요. 여기에서는 안 나가고 물류장에서 바로 나갑니다. 운송비가 비싸기 때문에 물류장에 남겨놨어요. 그리고 와, 사구석.
최고 많이 쓰이는 거죠. 굴림사구석입니다. 굴림사구석. 굴림사구석. 요거는 팔레트 단위로 요 한 팔레트가 얼마 안 해요. 생각보다 팔레트가 뭐 4, 50만 원 이럽니다. 전화하셔가지고 팔레트 단위로 사시는 게 나아요. 하나씩 사면 비싸요. 근데 또 하나씩 사면 장점도 있죠. 이쁜 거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굴림벽돌 요것도 요즘 재고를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별로 없어요. 요즘 물가들이 올라가서 저희도 뭐 그런 경우 많습니다. 그래서 굴림벽돌 얘는 정원 조경자재에 다 쓰이는 거죠. 어디구나. 그리고 요거는 양이 굴림 부정형인데 저쪽이 야드가 모자라서 이쪽으로 갖다 놨네요. 그 다음에 의자들, 요거는 테이블, 화강석 테이블 상판이에요. 한번 갖다 놓으면 평생 평생 가보처럼 몇 세대가 물려받을 수 있는 화강석 테이블 세트입니다. 뭐 등등이 있는데 오늘 요렇게 입고 소식을 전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들어왔죠. 이제는 오셔도 모자른 게 별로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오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